안녕하세요. 퀵데이터 김민입니다. 전에 이제 구조방정식의 경로 분석을 이용한 단일 매개 효과 분석을 이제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매개 변수가 두 개일 때, 그러니까 이제 두 개일 때를 가지고 한번 분석을 예를 들어 볼 건데요. 뭐 이 방법을 통해서 세 개든 네 개든 이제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보통 매개 변수를 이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많이 이제 사용을 합니다. 다중 매개 효과에서는. 이 다중매개 효과 분석은 두 개 이상의 매개 변수를 이제 팬텀 변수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팬텀 변수를 가지고 이용을 하는데요. 둘 이상의 매개 변수가 있을 때 다중매개라고 하는데, 다중매개 모형을 가지고 bootstrapping을 활용을 하면 각 변수 간 매개 효과에 대한 그 검증은 안 됩니다. 각각의. 그래서 전체 매개 효과에 대한 검증 결과만 나오기 때문에 팬텀 변수를 만들어서 진행하는 겁니다. 팬텀 변수는 이제 유령, 그러니까 없는 변수를 만든 거기 때문에 유령 변수라고도 해요. 그래서 팬텀 변수는 측정 지표가 없는 잠재 변수를 의미하고 가상 변수라서 모형 적합도나 추정치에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영향력을 미치지 않아요. 뭐 바뀌거나 이러진 않아요. 이걸 만들었다고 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매개 변수 모델이 처음 보여지는 이 표 위의 그림을 보면 독립 변수가 매개 변수 M1 그리고 M2 이렇게 거쳐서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는 건데, 팬텀 변수라는 것은 지금 독립 변수 그 위쪽으로 팬텀 1, 팬텀 2, 밑으로 팬텀 3, 팬텀 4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이게 유령 변수, 이게 그 없는 변수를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매개 효과, 다중매개 효과의 bootstrapping을 하기 위해서 이걸 해야 돼요. 그냥 그리는 거예요, 타원으로. 자, 그러면 독립변수가 매개 변수 M1한테 가는 걸 A, 경로가 A, 매개 변수 M1이 종속 변수한테 가는 게 B라고 이제 해놓고, 이건 써야 돼요. 구조방정식에서 AMOS에서 우리가 직접 따다닥 그 화살표 따닥 클릭해서 그 써야 됩니다. A, B, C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독립변수 X가 매개변수 M2에 미치는 거를 C라고 이제 쓰고, 매개변수 M2가 종속변수에 가는 걸 D라고 이제 쓰는 거예요. 그런데 독립변수가 종속변수한테 직접적으로 미치는 걸 이제 그건 안 쓰는 거예요. 뭐 쓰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경로를 해놓고 유령 변수, 팬텀 변수를 그 지금 보세요. M1만 보면 독립변수 가는 경로가 어떻습니까? A 거쳐서 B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의 그 경로이기 때문에 그 타원형 팬텀 변수를 두 개를 이제 그려놓는 거예요. 이건 직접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화살표를 연결시켜 줍니다. 독립변수 그 에서 팬텀 변수 하나 그려놓고 두 개 그려놓고 여기다 화살표 다시 또 이렇게 그어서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거기다가 또 화살표 따닥 클릭해서 이 경로는 A, 또 이쪽으로 이렇게 팬텀 1에서 팬텀 2로 가는 걸 B, 이렇게 경로를 직접 또 쓰는 겁니다. 기술을 하는 거예요. AMOS에서. 그런 식으로 이제 C와 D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경로가 예를 들어서 매개 변수 M1이 M2로 더 간다. 그럼 여기에 A, B, C, D, E 하나 또 그려놓고, 그럼 경로를 하나 더 그려야 돼요. 팬텀을. 총 3개를 그려야 돼요. 그죠? A 경로, 뭐 E라고 했으면 E 경로, 그 다음에 또 D로 가니까 A, E, D 이렇게 가겠죠. 팬텀이 3개가 생기겠죠. 유령 변수가. 아무튼 이제 여러 개를 해도 그런 식으로 경로를 찾아서 입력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놓고, 타원은 그냥 팬텀 1, 뭐 아니면 P1 이렇게 써도 돼요. P1, P2 이런 식으로. 이것도 직접 쓰는 거예요. 자, 이런 식의 이제 개념이 팬텀 변수다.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전에 단일 매개 효과 그 분석한 거랑 같은데, 여기 지각된 가치 외에 만족이란 걸 한번 더 넣어봤어요. 만족. 그러니까 OTT 이 품질 특성에 있어서 지각된 가치가 지속 사용 의도에 이렇게 매개를 한다고 했을 때, 야, 만족도 매개할 거야. 이렇게 예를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 그러니까 그 품질 특성이 지속 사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있어서 만족이 매개할 거다. 그런데 여기 하나 화살표 하나 더 그었죠. 지각된 가치가 만족으로 이렇게 하는 것 하나 더 그었잖아요. 시스템 품질 특성이 지각된 가치를 경유하고 만족을 경유해서 지속 사용 의도에 영향을 미칠 거다. 이런 식으로 병렬 다중매개 모형을 만들어 본 겁니다. 그래서 분석 방법은 그 저기 뭡니까, 단일 매개 효과 분석하는 그 방법이랑 똑같아요. 체크하는 거는. 그 다음에 다만 이제 우리가 팬텀 변수라는 걸 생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팬텀 변수를 생성한 후에 이제 분석을 딱 누르면 지금 그 좌측에 뭡니까? Proceed with the analysis 이게 나오잖아요. 이게 분석을 진행하세요라는 거잖아요. 그럼 그냥 이건 그냥 무시하고 클릭하면 돼요. 그럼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 보여지는 변수, 팬텀 변수 우리 가짜로 만들었잖아요. 유령 변수 타원으로. 이 보여지는 이 팬텀 변수의 오차 변수를 생성하라는 건데, 이건 그냥 무시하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냥 무시하고 클릭. 자, 그러면 AMOS에서 어떤 그림으로 나타나면 지금 보여지는 그림처럼 이게 아까처럼 경로마다 화살표마다 경로를 이제 그렸고, 경로가 보니까 총 5가지의 경로가 나와. 그래서 P1, P2 시스템 품질이 지각된 가치에 미치는 거, 지각된 가치가 지속 사용에 미치는 거, A, B. 그래서 팬텀으로 P1, P2 그려놓고 A, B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쭉쭉 해놓고 하나가 더 추가됐죠. 시스템 품질이 지각된 가치를 거쳐서 만족을 거쳐서 지속 사용에 미칠 거야. 그래서 C, A, E, D 이렇게 해서 팬텀을 P5, P6, P7을 그려놓고 여기다가 경로 A, E, D 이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유령 변수로. 그 다음 정보 품질도 마찬가지로 그 경로를 찾아서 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복잡하니까 제가 여기서 원래 모형은 서비스 품질, 독립변수의 서비스 품질이 포함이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복잡하니까 편의상 그냥 두 개만 그려놨어요. 독립변수를. 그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변수가 많아. 근데 이걸 AMOS로 이제 분석을 해. 그럼 뭐 엄청나게 많은 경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 하나가 그냥 쉽게 쉽게 막 만들면 안 되고 그런 여러 가지를 좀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변수는 나중에 분석하는 것도 용이하지 않다. 그래서 적당하게 변수 선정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경로 계수와 유의성 이제 확인하고 간접효과와 매개효과 확인을 할 건데요. 검정할 팬텀 변수는 결국 뭐냐면 제일 끝에 P2, P4, P7, P9, P11 여기에 대한 것만 이제 우리가 검정하는 겁니다. 이 가짜 변수를 만들었지만 이게 즉 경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딱 보면 비표준화 계수를 먼저 봐야겠죠. 유의성을 확인해야 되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보면 정보 품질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거기 뭐 P5 막 이런 거 섞여 있잖아요. 이게 유령 변수, 팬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막 보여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실질적으로 그 변수끼리만 돼 있는 걸 확인해야겠죠. 처음부터 쫙 보는데 쭉 내려오다 보니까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거, 시스템 품질이 지속 사용 의도에 미치는 걸 보니까 P 값이 0.144네요. 그래서 0.05 이상이니까, 유의 수준 0.05 이상이니까 유의하지 않게 나왔어요. 시스템 품질이 지속 사용 의도에 미치는 거가 직접 효과는 없는 거죠. 자, 이제 회귀 계수를 확인했습니다. 자, 잠깐만, 그 전에 여러분, 시스템 품질 독립 변수가 지속 사용에 대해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은 없어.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건 만약에 매개 효과가 있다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슨 매개 효과라고 짐작할 수 있어요? 직접적인 영향이 없어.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한테. 어? 직접적인 영향이 없다고? 그럼 매개만 거쳐서 될 수 있다라는 거네? 그러면 이게 뭐예요? 결국은 완전 매개죠. 완전 매개. 얘 없으면 안 돼. 그렇게 짐작은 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또 보면 이제 표준화 계수값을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표준화 계수값은요, 여러분, 그 팬텀 변수를 이용했을 때는 표준화 계수값을 제공을 안 합니다. 그 AMOS에서는. 그런데 그래서 그냥 회귀 비표준화 계수값만 이제 입력하면 우리가 보면 되는데 유의성만. 근데 내가 꼭 표준화 계수값, 그 베타 값을 나는 꼭 알아야겠다.
뭐 고집 부려서 내가 꼭 이건 알아야겠다. 아니면 뭐 교수님이 표준화 계수값도 넣어라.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건 직접 계산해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시스템 품질이 지각된 가치와 지속 사용 의도에 이렇게 그 경로, 이렇게 그 시스템 품질과 지속 사용 의도 간 관계에서 지각된 가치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그냥 그 이렇게 보면 돼요. 밑에 그 표에 보면 표준화 계수값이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직접적인 효과, 직접 효과만 있는 거잖아요. 각각 1대1로만. 그죠? 그러면 시스템 품질이 먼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그 관계를 보시면 0.505 나왔잖아요. 그럼 0.505. 아, 지각된 가치가 지속 사용 의도에 미치는 거. 이걸 보니까 0.286이야. 이렇게 각각의 그걸 보고 그냥 곱을 해주는 겁니다. 0.144. 이게 표준화 계수값이에요. 꼭 구해야겠다면 이렇게 그냥 계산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two-tailed significance를 봐야겠죠. 이게 간접효과 유의성 확인하는 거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클릭을 하면 마지막에 two-tailed significance를 클릭을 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뭐만 검증하면 된다고요? 아까 팬텀 변수 P, 2, 4, 7, 9, 11 이렇게 검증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좌표를 쭉 보니까 P11, P9 전부 다 빨간색 박스 친 거 보면 0.05 그 미만이잖아요. 유의 수준 0.05 미만이니까 아, 간접 효과는 전부 다 유의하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논문 분석 결과는 우리가 뭘로 기술을 한다 그랬냐면 그 마지막에 estimate 그 다음에 standard errors와 그 다음에 lower bounds, upper bounds를 가지고 논문에 기술하면 된다. 그래서 먼저 그 estimate를 보니까 간접 효과의 그 계수값을 보니까 뭐 0.06 P742는 0.061, 0.08, 0.089, 0.170, P911은 0.20, 0.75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그냥 그대로 표에 갖다 넣기만 하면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밑에 표준 오차값도 그냥 그대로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뢰 상한, 하한 이 값을 넣으면 돼요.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밑으로 쭉 보니까 lower bounds와 upper bounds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가끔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이 표현을 하면 됩니다. 지금 보면 그 위에 표가 그 신뢰 하한, 밑에가 upper bounds니까 신뢰 상한 이렇게 있는데 P7만 먼저 볼게요. P7은 0.027에서 밑에 0.104의 값을 갖네요. 0을 포함하지 않죠. 그죠? 0을 포함하지 않아야 매개 효과가 유의하다고 그랬어요. bootstrapping을 할 때 신뢰 구간에. 그런데 자, 보세요. 아까 우리가 시스템 품질이 지속 사용 의도에 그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건 0.1로도 안 돼. 유의 수준이. 아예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직접 효과가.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죠.
시스템 품질과 지속 사용 의도 간 관계에서 지각된 가치 그리고 만족은 완전 매개를 하는 거죠. 완전 매개. 시스템 품질이 지속 사용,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니까 완전 매개. 정보 품질과 지속 사용 의도 간 관계에서 얘들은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단 말이에요. 독립 정보 품질이 지속 사용 의도에. 그러니까 지각된 가치와 만족은 이제 부분 매개 효과가 있다. 매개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완전 부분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된다. 자, 지금 여기까지 이제 다중매개 효과를 이제 알아봤고요. 이게 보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뭐 어떻게 처음 보고 한 번에 이해되면 천재죠. 그래서 뭐 도서가 됐던 아니면 뭐 이 강의가 됐던 두 번 세 번 이렇게 자꾸 보고 뭔가를 자꾸 보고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아하 그러는 거죠. 우리가 운동도 그렇고 골프도 그렇잖아요. 한번 뭐 프로가 한번 가르쳐 줬는데 그거를 그대로 하면 PJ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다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논문 쓰는 것도 자신감이 생길 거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